홈 케어만으로는 완벽하게 바이오필름을 제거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뭐가 있다? 인 거죠. 안녕하세요. 통합치의학과 전문의 이준입니다. 저번 시간에 바이오필름이 전신건강에 미치는 무시무시한 영향들에 대해서 알아봤죠? 하지만 걱정 마세요. 오늘은 그런 문제를 해결시켜줄 치아 클리닝 솔루션에 대해서 알아볼 거니까요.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가장 기본적으로는 홈 케어 방법이 있죠. 어, 홈 케어는 말 그대로 집에서 매일 하는 방법이에요. 양치질 같은 거요. 매일 안 하신다고요? 아, 그럼 안 되는데. 그런데 칫솔만으로는 닿지 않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치간 칫솔이나 치실 등을 활용해서 가능한 모든 부위를 닦아줘야 하죠. 근데 그렇게 한다고 바이오필름이 완벽하게 제거가 가능할까요? 그랬으면 참 좋겠습니다만 사실 아니에요. 물론 홈 케어는 기본적으로 매일 해주어야 바이오필름이 마구마구 생기는 걸 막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거는 그냥 빅픽처고요. 이제 우리는 디테일로 들어가야 되는데 홈 케어만으로는 완벽하게 바이오필름을 제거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뭐가 있다? 치과가 있는 거죠. 왜냐하면 칫솔, 치실만으로 해결하기에는 치아 구조가 너무 복잡하게 생겼거든요. 요즘에는 물을 쏴서 입안을 청소하는 가정기구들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것조차도 사실 한계가 있어요. 왜냐하면 바이오필름은 기본적으로 세면대 물때와 같은 것으로 제가 생각하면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샤워기로 세면대에 물을 세게 쏜다고 때가 지워지셨나요? 아니죠. 수세미나 솔 같은 걸로 박박 문질러야 깨끗하게 지워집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적어도 칫솔질 정도의 힘으로 이거를 빡빡 닦아줘야 되는데, 칫솔질만 열심히 하자니 입안 구석구석은 놓치는 부분이 생기고, 그렇다고 swab을 사용하자니 바이오필름이 잘 버티고, 결국 바이오필름을 완벽하게 씻어내기 위해서는 홈 케어와 함께 정기적으로 전문가의 케어를 받아주셔야 합니다. 그럼 치과에서는 어떻게 관리를 해주느냐? 대표적인 방법으로 치석을 제거하는 스케일링이 있죠. 그래도 구강에 관심이 좀 있으신 분들은 스케일링 한 번씩은 받아보셨을 텐데요. 이 스케일링은요, 초음파나 끌 등의 기구를 이용해서 치석 덩어리를 긁어내는 거예요. 받아보신 분들은 어떠셨나요? 누군가는 시원했다고 말씀하시고 또 누군가는 조금 아팠다고 말씀하실 거예요. 자, 우선 치석은요, 바이오필름이 열심히 활동하다가 죽어서 남은 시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치석이 있으면 바이오필름이 더 잘 생기죠. 하지만 치석을 제거하는 과정에 있어서 과도한 힘이 들어갈 수 있어서 꽤 불편하고 아프실 때도 있습니다. 이게 말하자면 눌러붙은 프라이팬을 닦는데 칼로 모든 표면을 다 긁어내는 거라고 할까요? 수세미로 부드럽게 닦아내고 눌러붙은 부분만 살짝살짝 긁어내도 되는데 말이죠.
그럼 요즘 전문가 치아 클리닝은 어떤 방식일까요? 스케일링은 치석 위주로 제거를 하잖아요. 그런데 요즘은 바이오필름 그 자체를 제거하는 것에 조금 더 포커스를 맞추고 있습니다. 이제 진짜로 원인을 관통하는 솔루션을 하는 거죠. 게다가 훨씬 부드럽고 편안하게 받으실 수 있어요. 왜냐하면 바이오필름은 입안에 때잖아요. 이 때는 곡괭이보다 훨씬 부드러운 방식으로 제거해도 충분합니다. 마지막 고급 정보! 개인적으로 제가 가장 진보되었다고 생각하는 솔루션을 말해드릴게요. 스위스에서 발명된 지비티라는 솔루션이 있습니다. 이 지비티에서는요, 물과 파우더를 이용한 에어플로우 기술을 쓰는데 이 파우더가 때 닦는 수세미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이 파우더가요, 밀가루보다 고와서 온갖 미세한 틈까지 부드럽고 깨끗하게 바이오필름을 씻어내죠. 나는 현 시점에서 정말 구강관리를 잘하고 싶다, 나는 소중하니까 하시는 분들은 한번 찾아봐도 좋을 것 같네요. 왜냐면 이게 치과 입장에서도 정말 신경 써서 도입하는 거거든요. 네, 그럼 지금까지 바이오필름을 제거하는 다양한 치아 클리닝 솔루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아직도 바이오필름이 무서우신가요? 아니시죠? 우리 모두 바이오필름을 잘 관리하셔서 입안뿐만 아니라 몸 건강까지 잘 챙기자고요. 혹시 바이오필름이나 구강관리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게 있다면 아래 본문 참고해 주시고요. 저는 그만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시고요. 모두들 건강 조심하시길 바라며 다음에 또 찾아올게요. 안녕.